우리 팀과 나 그리고 시청자 모두가 웃을 수 있는 게임을 이번 판에 만든다. 난 할 수 있다. 최고의 집중력을 보여주면 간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 요염해.
언제는 내가 아름답다고 하더니
요염해. 진짜 이런 여자가 있으면 어떨까요? 배마체를 가지고 있는 거야. 근데 얼굴은 김태희의 몸매도 상체까지는 장난 아니야. 근데 하체가 뱀이야.
당신 재미없다.
키는 4m 정도. 왜냐면 뱀 이게 기니까. 근데 일반적으로 여기 2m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서 있는 거는 한 2m 정도.
미니언 생성까지
어때요?
에고라게 하지 마.
30초 남았습니다.
사랑할 수 있어요? 펫이라니.
쑥스러워하지 마.
IQ가 사람인데? 오, 귀가 뱀이야.
듣고 있어.
혀 봐! 혀 봐! 혀 엄청 징그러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혀 60cm야. 아! 혀 한 번 더 내밀어주세요. 말은 잘 들어. 되게 순종적이야.
원한다면
성격은 좋나봐. 어? 성격은 좋아. 인생 망했다님께서 별풍선 100개로 통큰 팬가입 감사합니다.
다 말해봐.
고맙습니다. 인생 망했다님 고맙습니다. 퀵뷰 선물 날아갑니다. 휘리릭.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부탁합니다. 라고 말해봐.
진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거 Q 하나 올려야겠다. 독 일단 걸어놓고, 오케이. Q로 먹으면서 CS 놓치면 안 돼. 절대 안 놓친다. CS 한 개도 놓치지 말아보자 이번에.
에고라게 하지 마.
아니야, 한 개, 아니야, 한 개도 놓치지 마. 그래야 안 놓쳐. 한 개도 놓친다는 마음이 있어야 하나도 안 놓치지. 오케이.
내 펑을 느껴봐.
오케이. 다 먹은 거 맞죠? 놓쳤나 방금? 페고님 감사합니다. 제발! 아! 오케이, 2 하나 올리고. 오케이, 좋다.
부탁합니다. 라고 말해봐.
평타도 섞어가지고. 제발! 오케이, good. 오케이, good. 오케이, good.
내게 항복해.
오케이, good. 좋아. 물약 하나 먹어주고 좋습니다. 오케이, good. 또 걸렸지? 오케이, good. 저 포기하자. 오케이, good.
물론이지.
야, 이거 먹어야 되는데 꼭 제발! 오케이, good. 제발! 오케이, good. 제발! 아, 제발이라고 해서 다 되는 건 아니야.
자비는 없어.
하나만 먹자. 제발! 아, 오케이. 해물파전 조아님 별풍선 8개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제발!
재미없다.
오케이. 제발! 제발! <laughs> 미니언이 모이니까 먹기가 힘들어요. 여러분들 이런 기분 느끼고 있나요?
원한다.
어? 미니언이 많으니까 먹기가 좀 힘들어요. 여러분도 어떤 기분인지 아시겠죠? 기분을 공유합시다. 여러분 오늘 하루는 어땠나요?
쑥스러워하지 마.
즐거웠나요? 전 여러분의 하루가 너무 궁금해요. 2552님 제발.
듣고 있어.
오케이. 팬클럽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좋아. 아, 이게 다 모여가지고 얘가 죽는 거야. 이런 평타라도 때려야지.
다 말해봐.
가만히 있으면 좀 그렇잖아. 파밍 막 할 텐데. 프리 파밍 할 텐데.
굴복해.
맞나? 오케이. 아무무지? 아무무 조심해야 된다. 2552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좋아. 잘하고 있다.
언제는 내가 아름답다고 하더니
얘는 연운을 빨리 가야 돼. mana가 엄청 딸리는 캐릭이라 블루 있어도 mana가. 오 뭐야. 오! 오 사과몽 증후군.
쑥스러워하지 마.
피들스틱만 보면 놀란다. 제가 앓고 있는 병마 중에 하나입니다.
부탁합니다. 라고 말해봐.
좋아. 이거 먹고 걸고 이 한번 bottom에 있네. bottom에 있어. 저 자식 bottom에 있어. 오케이. Good.
물론이지.
아주 잘하고 있다. CS가 이건 그래도 한 10개 차이 나겠는데? 나서스 27개, 내가 28개. 10개보다 더 큰 한 개 차이다. 오케이. 지금부터 시작이다.
원한다.
2552님 별풍선 중계방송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어리깡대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케이. Good. 제발. 오케이. Good. 제발.
내가 다 알아서 해줄게.
오케이. Good. 척! 오케이. Good. 척! 오케이. Good. 좋아. 형 킬각이에요. 아니야. 킬각 아니야.
다 말해봐.
오, 킬각이다. 뭐야 얘. 왜 이래. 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를 많이 배려해 주시네. 감사합니다. 빨리 가, 가, 가. 그냥 가, 그냥 가.
당신 재미없다.
이거 죽는다. 아무무한테. 이거 죽는다. 이거 봐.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잉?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박수! 박수! 야채 그라탕님을 향해서 박수! 박수! 야채 그라탕님께서 별풍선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
에고라도 하지 마.
그라탕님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그라탕 감사합니다. 이거 사고, 그 다음에 이거 860원 못 사? 840원? 아, 사야 돼. 이거 산다. 가자. 이거 사자.
형 신발 사요? 안돼 안돼. 이거 사야 돼. 가자. Go go go. 간다.
언제는 내가 아름답다고 하더니
저거를 붕대를 무빙으로 피했다면 좋았겠지만 그러다가 죽을 위험이 있어. 맞으면 무조건 죽거든. 전멸 이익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다 말해봐.
형 푸맨 결승 갔어요. 잘됐다. 잘됐어. 푸만도 이번에 이기면 상금이 어떻게 돼요? 그 NLB가 상금이 얼마지? NLB는 조금 상금이 좀 적지 않나? 근데 뭐 우승이 되면 뭐 다른 얻는 기타적인 명예나 이득이 있기 때문에.
쑥스러워하지 마.
2천만 원? 알아서 뭐하게. 안 달라 그래.
부탁합니다. 라고 말해봐.
내가 푸만두한테 뭐 달라 그러겠어? 문상 5천원이라고?
내가 공격.
문상 5천원이라고? 그거 받으려고 그렇게 <laughs> 열심히 한다고? 명예를 위해서만 하는 건가?
언제는 내가 아름답다고 하더니
오케이. 피들스틱이 블루 주러 온다. 블루 먹으러 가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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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Go go go. 개피야?
물론이지.
오케이. 감사 감사. 감사 감사. 냉, 냉. 저 바쁨. 아, 감사 감사. 아, 욕을 했다. 세상에 남이한테. 아, 어쩔 수 없지.
당신 재미없다.
엄청 세, 엄청 세. Good, good, good. 죽일 수 있어. 으아! <laughs> 뭐야! 뭐야 이게! 아! <laughs> 여름에 시원한 애쉬의 궁극기. 나이스. 여름을 나는데 제격이죠. 야, 깜짝 놀랐네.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어. 아, 궁 쓰죠. 앞을 바라봐야 사는데 앞을 안 바라보니까 제가 포지션을 엄청 관리를 잘했어. 나서스가.
원한다면
블루 뺏어오자. 걱정하지 마. 블루 뺏어오자. 오케이. 간다 간다. 가져야 돼 이거. Bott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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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t bot. 아하. 이거 잘못하면 싸움 나겠는데? 충분히 피들스틱이 bottom에게 서운한 감정을 표출할 수 있어.
애걸하게 하지 마.
표출했다. 하지만 아주 작은 정도. 경미하다. 경미해. 좋다. 아주 좋은 사람들이야.
다 말해봐.
나간다 나간다. 오케이. 레드 살았다. 형 만약에 보겸님하고 멸망전 하면 이길 수 있나요? 보겸님을 이기려면 미드빵을 해야지 멸망전을 하면 지죠.
좋아.
부탁합니다. 라고 말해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물론이지.
평도 섞어서. 오케이, good. 온다. 오케이, 먹고.
듣고 있어.
얘가 평이 좀 약하다. 약한 편이야, 평이. 오케이. 온다, 온다. 오케이.
언제는 내가 아름답다고 하더라.
궁 써! 점멸 있으면 궁 써! 라인 좀 밀게 놔둘게. 알았지? 으아, 뭐야! 어, moving good! 뱀이라 살았다. 사람처럼 두 발로 갔으면 스무스하게 못 피했다. 뱀이라서 피했다. 뱀이라서. 넌 죽었다. 빨리 와! 가자! 오케이, good. 좋아, 좋아. 아주 good이야. 아, 딜 잘 넣었어.
애걸하게 하지 마.
이거 저거 공포 걸면 잡는다. <laughs> 나한테 저거 걸어가지고 잡으려고. 궁 있지 너?
자비는 없어.
내가 모를 줄 알고? 너 궁 있지 임마? 너 궁 있지? 내가 모를 줄 알고? 오케이.
당신 재미없다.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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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내가 이걸 생각을 했거든. 다음에는 생각만 하지 말고 행동하자. 알았지? 실천하는 게 바로 생존이니까. 알았지? 다음엔 실천하자. 파이팅! 오케이? 파이팅! 이거 얼마야? 주세요. 아니야. 이거 주시지 말고 이거부터 주세요. 마법사의 신발이요. 체력 물약 2개랑요. 투명와드 하나 주세요. 그리고 렌즈도 하나 주세요. 감사합니다. 최당 공주님께서 별풍선 100개로 통큰 팬가입을 또 감사합니다.
원하는
오늘 이거 팬클럽 가입이 엄청 많구만. 감사합니다. 이게 월 초라서 그런가? 핸드폰 한도가 있으셔가지고 팬클럽 가입 이렇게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요. 최당 공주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애걸하게 하지 마.
아, 치양님께서 또 별풍선 100개로 27,000, 아니 22,708번째 또 통큰 팬가입을 감사합니다. 너무나 감사드리며 큐피 증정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캔모아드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물론이지.
크림 안강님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한 방, 두 방, 정신 차려 한별아. 꼭 이겨야 한다 이번 판은. 방, 두 방.
당신 재미없다.
저 친구가 내 방송을 아는 친구네. 어? 남이가 꼭 이겨줘야지.
좋아. 감사합니다. 끼끼끼님 감사합니다.
다 말해봐.
오케이, 간다 간다 간다. 이거 블루 가지고 있냐? 제발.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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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야, 어디야? 야야야, 어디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찾았다. 찾았다. 아무무다. 아무무 그의 흔적이다. 흔적을 따라가다 보면 아무무를 죽일 수가 있지.
너희들이 항복해.
오케이. Warding. 미아. 나서스 90개 CS.
내가 공격하지.
Blue blue blue. 오케이 오케이. 간다 간다. 걱정하지 마. 감사 감사 감사.
원한다면
좋아. 이 하나 더 올리고. 할라리에니 감사합니다. <laughs> 감히.
굴복.
아무무다. 아무무 맞다. 도망가자.
언제는 내가 아름답다고 하더니
오케이. 야, 이게 이거 장판 데미지가 너무 세. 이거 하향시켜야 돼. 이거 저기 뭐야, 마이클님 하는 거 보니까 장판 데미지 다 죽더라고 애들이.
내가 다 알아서 해줄게.
으아! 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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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면 됐어. 그만해. 너 정말 너무하는 거 아니야? 이게 몇 번째야? 세 번째야, 세 번째. 야, 저 애쉬를 등에 업고 저, 어?
부탁합니다. 라고 말해봐.
분하다, 분해.
쑥스러워하지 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dirty farming 시작해야 돼. 빨리, 빨리. 이거 왜 안 보이냐?
애걸하게 하지 마.
빨라, 빨라, 빨라. 집에 간다, 집에 간다. 집에 가면 안 된다. 집에 가면 안 된다. 도와줘야 된다, 도와줘야 된다. 도와줘야 된다.
물론이지.
미니언을 도와줘야 된다. 띠리디리디. 미니언 도와줘야 한다. 띠리디리디. 나는 괜찮아. 나는 안 가도 돼. 너희들끼리 충분히 할 수 있어. 걱정하지 마. 빠생! 이 자식아. 그대로 얼어라. 어때? 그게 말파이트의 기분이야. 어때? 이 자식아. 조심해. 도망가. 궁 없어서 죽어 이제. 나미 온다.
듣고 있어.
나미. 오, 왔다. 나미 왔다. 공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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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포. 아, 까비. 오케이, 집에 간다. 형 가면 가요. 가면이 좋아? 가면 진짜 좋아요?
쑥스러워하지 마.
가면 간다. 그럼 나 후회하게 하면 안 돼. 알았죠?
가면 못 사! 가면 못 사! 지금 집에 가면 못 사. 지금 가지 말자.
당신 재미없.
야, 여기 9레벨, 9레벨. 큰일났다, 큰일났다. 저기 있다. 사이드로, 사이드로. 점멸 있어. 살아남을 수 있어. 충분해. 살아남을 확률 78.5%. 충분히 살아남을 수 있지. 죽을 확률보다 살아남는 확률이 더 많다면 그것은 빠지면 안 되지.
원한다면
라인을 굳건하게 지켜야지. 온다, 온다, 온다. 카정이 나고 돌아가라. 아무무야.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멍청한 녀석. 넌 죽었다. 따!
언제는 내가 아름답다고 하더니
개쩔지? 예상 못한 나의 전멸. 어? 예상 못했지? 개쩔징.
다 말해봐.
아싸! 감사합니다. 매너 좋으시네, 아무무님. 역시 저 어려운 생활 겪다가 어? 상향된 정글러라 그런지 나의 마음을 잘하네.
부탁합니다. 라고 말해봐.
감사합니다. 정글러님 저 아주 착하시네. <laughs> 정글러님 구분 안 돼요. 개자식 복수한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복수해주마. 복수의 칼날을 갈았다. 오케이. 가면이 개꿀이 뭐 가면 갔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엘사 킥부점님 감사합니다. 아, 이거 와드랑 좀 물약이랑 고민이 되는데 와드 하자. 와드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물약은 안 돼. 엘사 킥부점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잘하고 있어. 2kill 3death. 나서스가 CS가 140개, CS는 나서스한테 밀리지만 다른 것으로는 절대 밀리지 않고 있다. 레벨도 조금 밀리는구만. 오케이. 파밍도 조금 밀리는구만.
당신 재미없다.
아이템도 조금 밀리는구만. 오케이. 많은 부분에서 밀리고 있지만 절대로 포기하지 않아. 마음에서만큼 밀리지 않는다. 후라이드 남냠님 별풍선 10개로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길고 예쁜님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해물님, 백설님 다이아 1 승급전이래요. 백설님 다이아 1 승급전 화이팅! 오케이, 간다. 난 이제 내 인생 산다. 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언제는 내가 아름답다고 하더니
먹어 먹어. 그렇지. Warding한다. Warding warding. Warding부터 warding부터. Warding warding. 오케이. 풀고
제압되었습니다.
쑥스러워하지 마.
풀고. 어, 뭐야 뭐야. 온다 온다. 강아지 온다. 망망망 망망 망망망망망 망망망망망 망망망망망.
내가
좋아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딜로 안 되면
학살 중입니다.
아, 안 맞아 안 맞아. 얘 왜 안 맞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부탁합니다. 라고 말해봐.
이게 막타 먹기가 좀 좋진 않아. 이 카시라는 캐릭 자체가 좀 라인 클리어는 괜찮은데 막타 먹기 좋진 않네.
내 봉을
오케이. 좋아, 좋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잘했다. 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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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야. 4번, 5번. 아!
애꿎게 하지 마.
가! 이리 내려오게! 쿵, 쿵, 쿵! 아! 아! 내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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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원해, 지원해, 지원해. 아무, 아무, 아무.
다 말해봐.
아! 아무무. 꺼! 그래, 그래. 딜러, 딜러, 딜러. 딜러, 딜러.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내놔! 야! 내놔! 야, 너 죽고 죽어야 돼. 제발! 하나의 씨. 오케이, 됐어. 2대2. 좋았어. 됐어. 아, 지리고. 애쉬, 진짜. 어?
적 트리플 킬.
뭐야? Bottom 럭스 왜 이렇게 세? 럭스가 왜 이렇게 세? 송가연 선수 아니야? 럭스 왜 저래? 닮았는데 좀 송가연 선수랑? 송가연 선수? 아닌 것도 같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좋아. 체력 물량 하나. 오케이, 가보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bottom에서도 좀 밀렸나봐. 럭스가 센 거 보니까. 뭐야? 아이템, 이쑤시개, 면봉, 휴지 조각 이거밖에 없는데 저렇게 세?
물론이지.
오호, 스킬 데미지가 워낙 세서 그런가? 대단하구만.
내가 다
뭐야 이거? 됐어. Good shot, good shot.
아군이 당했.
아, 죽었어. 궁 맞으면 죽어요.
언제는 내가 아름답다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살모사 살았다. 오케이.
부탁합니다.